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최우성이 오늘은 큰누나 여기 생일 여기 왔습니다.
생일이요.
참이, 참이슬하고 테라 주시고요.
예.
맥주 두 병, 소주 한 병 주세요.
지금 여기에요.
또오리.
어,
하남에 또오리 오리집.
하남에 여기
또오리 오리 또오리 오리집.
또 우리 우리 집에 여기 왔어요. 왔습니다.
보통 먹으면 훈제밖에 안 먹었어요.
음, 맞아.
오리라는 게 훈제로 가는 거예요. 근데 로스구이가 최고 맛있어.
아유, 난 로스 제대로 못 먹어.
지금 이거
근데 여기 로스가 없잖아. 어, 여기.
오리백숙 하고 이거 지금 먹고 있습니다.
아, 하긴. 아버님 이거 드셔요. 무슨 거 내가 알아서.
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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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나.
옛날 애 때문에 집에서도 그래. 혼자. 집에서도 밥을 먹는데 혼자 다, 다 먹이고 다 해.
얹힌다 얹혀. 나만 먹여 얹혀.
나가려고요. 여보 한번 갔다 와.
자, 자 여기 소주 한 병도 있고
소주 한 잔.
소주 한 잔. 지금 여기다 잔을 따라 놨거든요. 자, 어,
오리가 먹 이거는 진흙구이. 진흙구이 오리.
이건 진흙구이, 오리 진흙구이입니다.
오리 진흙구이.
잘 먹고 있어요? 이거는 이제
맛있으면 한번 먹어보시죠.
아버님, 내가 좋아하니까 아버님 드셔보면
이상 여기까지 다시 찍겠습니다.